오늘은 제 생일입니다. 이 아침에 갑자기 왜 낮은 포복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며칠간 너무 힘들게 일한 탓에 생일날 하루는 푹 쉬려고 했는데 현재 시간은 8시입니다. 혼자 전쟁이 났습니다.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? 제가 요즘 출근을 하면서 아침 8시에 밥을 먹였는데 그게 습관이 돼서 배가 고팠나 봅니다. 흥분을 하면 기침을 해서 최대한 흥분도를 낮춥니다. 겨우 진정됐나 싶었는데 그새 또 화가 났습니다. 이제 엄마를 깨우려 하나 봅니다. 녀니가 아무리 짖고 그래도 엄마는 깨지 않습니다. 풍차 돌리기를 시작합니다. 역시 밥이 있긴 했으나 안 먹었습니다. 비싼 사료인데 아이씨. 안돼 안돼 안돼, 조용히. 결국 간식과 믹스한 뒤에 밥을 먹였습니다. 그런데 화장실을 갔더니 또 문 앞에서 울기 시작합니다. 오늘은 문 앞 지킴이가 아니라 놀아달라고 떼쓰는 중입니다. 생일 아침에 화장실도 마음 편히 못 가게 합니다. 이 귀여움은 뭐지? 이제 굴복하기 시작합니다. 깨알 자랑이지만 저희는 배변 패드가 필요 없습니다. 녀니는 저희랑 같은 화장실을 쓰기 때문이죠. 화장실에서 나와 밀린 잠을 조금 더 자려고 합니다. 생일날 이런 격한 사랑도 평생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